비가 내리는 어두운 도시. 폐허가 된 고층 건물들 사이로 희미한 네온 사인이 스멀스멀 비춥니다. 방독면을 쓴 사람들이 쓰러진 추모비 앞을 지나갑니다. 여기 전쟁과 분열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. 바람에 날리는 재와 먼지 속에서 우리는 과거의 아픔을 마주합니다. 노근리에서 시작된 비극이 수십 년이 지난 이 도시에도 여전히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죠. 하지만 이 암울한 풍경 속에서도 누군가는 기억하기 위해 발걸음을 멈춥니다. 폐허의 한 구석, 깨진 유리창 사이로 따뜻한 햇살이 스며듭니다. 그 빛 아래에서 아이들이 폐자재를 모아 무언가를 만들고 있군요. 종이학과 꽃을 접는 작은 손가락들, 벽에는 평화라고 쓴 낙서가 선명합니다. 이 아이들은 전쟁을 직접 겪지 않았지만 그 상처를 이어받았습니다. 그럼에도 그들은 부서진 유리 조각으로 거울을 만들고 망가진 철사로는 꽃을 피웁니다. 노근리에서 잃은 것들을 이 아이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기억하고 있네요. 희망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피어나는 법입니다. 한때는 서로를 적으로 여겼던 사람들이 이제는 함께 폐허를 치웁니다. 청년들은 무너진 벽을 허물고 노인들은 그 돌로 새로운 길을 닦습니다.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이들이 같은 그릇에서 음식을 나누죠. 노근리의 아픔을 기억하는 이들은 이제 분열이 아닌 화해를 선택했습니다. 한 아이가 할머니의 손을 잡습니다. 그 손에는 전쟁으로 생긴 흉터가 선명하지만 이제는 그 위에 평화의 꽃이 피어납니다. 상처는 아물고 공동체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. 새벽의 첫 빛이 재건된 도시를 비춥니다. 공원 한가운데에는 거대한 평화의 탑이 서 있고 그 주변으로 다양한 언어로 함께라고 새겨진 벤치가 놓여 있습니다. 노근리에서 잃은 것들을 기억하며 이제는 그 아픔을 미래의 교훈으로 삼았습니다. 아이들이 탑 주변에서 웃으며 뛰어놀고 어른들은 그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읍니다. 전쟁의 상처는 여전히 도시의 일부에 남아있지만 이제 그 위에 평화의 꽃이 피었습니다. 우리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. 진정한 기억이란 아픔을 딛고 함께 일어서는 것임을.